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. 다음은 사회복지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예비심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? 어, 김옥향 의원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김옥향 의원입니다.
예,
사업명세에서 삼백이십팔 쪽 설명자료 사 쪽입니다. 네? 사 쪽. 있잖아. 노인, 어머 죄송해요. <laughs> 죄송해요. 죄송합니다.
네, 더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? 음, 저기, 네, 사회, 어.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사회복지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예비심사를 마치겠습니다. 사회복지과장 및 직원들께서는 업무에 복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노인장애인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예비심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? 김옥향 의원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김옥향 의원입니다. 국장님, 사업명세에서 삼백이십팔 쪽 설명자료 사 쪽입니다.
예,
금성 백조 아파트 경로당 매입 및 리모델링에 대해서 질의하겠습니다.
예, 예,
이 사업은 당초 노후된 경로당 세 개소에 대해 매입 및 리메-, 리모델링 예산이죠.
예, 예, 맞습니다.
네, 지난 이 회 추경 예산 심사 시에 심도 있는 논의 후에 한 개소에 대한 매입만, 매입비만 저기 편성한 것으로 좀 알고 있거든요.
예, 예, 맞습니다.
맞죠? 구 리모델링 비용은, 음, 비용에 대해서는 대전시와 협조를 받아 특별 조정 교부금으로 확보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?
예, 예, 맞습니다.
네. 어, 이제 우리 구가 재정 자주도가 이십칠 퍼센트로 구 재정을 살펴볼 때, 어, 시비 지원이 꼭 필요한 사업임을 여러 번 강조했는데 결실이 있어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. 어, 국장님 노력이라고 생각하고요. 현재 아파트 매입은 완료가 됐습니까?
음, 지금 요게 그 아파트 매물을 지금 구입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.
예. 음.
그 매물이 지금 나온 게 많지 않아서 굉장히 어렵습니다. 쉽지 않습니다.
이게 또 저층으로 해야 되니까 또 한, 한계가 있는 거죠.
예, 예.
음.
그래서 지금 저희가 백방으로 알아보고는 있습니다.
네. 이제 만약에 매입이 진행이, 진행이 안 된다면 이천이십오 년도 내에 리모델링까지 좀 완료가 되지 않을까 좀 우려가 되거든요. 그 대안에 대해서.
지금 말씀하신 대로 매입이 관건이기 때문에요.
예.
또 저희가 직접 나서서 막 돌아다니면 또 금액이 자꾸 올라가니까 그쪽 그 주민들 통해서 이렇게 이제 은밀하게 알아보고 있습니다.
음. 네. 음, 만약에 이제 매입 후에 이제 리모델링까지 금년 이천이십오 년 연내에 다 가능한 건가요?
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.
음, 그래요. 이월 되지 않도록 꼭 해주시고요.
예,
어, 여러 차례 또 지연된 만큼 어르신들이 쾌적한 환경 조성을 위해서 신속하게 추진해 주시고, 어, 내년에도 경로당 매입 사업을 어, 지속적으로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는데, 어, 시와 좀 지속적으로 협의하고 소통해서 특별 교부금을 확보해 주시기를 좀 당부드리면서 어, 노인 장애인과 질의를 마치겠습니다.
예, 예, 고맙습니다.
음, 네.
김옥경 의원 수고하셨습니다. 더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? 김선옥 의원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김선옥 의원입니다.
예, 예,
네, 사업명세서 삼백삼십팔 쪽, 설명자료 칠 쪽, 팔 쪽 경로당 그린 리모델링 사업에 대해서 질의하겠습니다.
예, 예,
어, 이번 우리 중구는 총 여섯 개소를 신청해서 다섯 개소가 선정되고 개보수비의 칠십 퍼센트의 국비를 확보하게 되었습니다.
예, 예, 맞습니다.
네, 담당 부서와 그리고 박용갑 의원님의 적극적인 노력과 성과라고 보고 그리고 그 부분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본 의원이 그동안 경로당 리모델링 사업 추진의 필요성에 대해서 꾸준히 언급해온 만큼, 어, 이번 성과가 더 뜻깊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. 감사드립니다, 국장님. 네. 그리고 앞으로 실제 준공까지 사업 진행되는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.
지금 이제 그, 어, 삼 회 추경에서 그 예산 편성이 되면 저희가 이제 구월 중에 그 실설계 하고요.
네. 음, 네.
그 실설계 용역 의뢰하면은 요게 이십육 년도 일월 달에 어, 계약 심사하고 공사 착공이 들어가게 됩니다. 그래서 이십육 년 오월에 이제 준공하는 걸로 이렇게 현재는 계획돼 있습니다.
음. 아, 그러면 이십오 년 오월까지면 단계적으로 완료가 되는 겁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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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네, 지연되지 않고 잘 공사 발주, 시공, 그리고 준공 검사 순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각별히 관심을 부탁을 드립니다.
예, 예.
그리고 만약에 공사 기간 동안 어르신들께서 경로당을 이용하는 데 불편함이 예상되는데 그 기간에는, 어, 이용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는 대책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?
음, 지금 그린 리모델링 하는 기간을 저희가 이제 최소화하는 게 가장 이용을 좀 덜 불편하게 해드리는 거라서 저희가 계획은 이렇게 돼 있지만 최대한 좀 당길 수 있으면 당겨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. 그러면 뭐, 네. 그러면 그 공사하는 기간에 뭐 인근 임시로 이용할 수 있는다든지 이런 협조할 계획은 없으신 건가요?
네.
아, 대체 시설 말씀하시는 거죠?
뭐, 네네, 대체시설 뭐, 네, 유- 뭐 유휴공간이라든지 뭐 동사무소라든지 아니면 최소한으로 좀 이렇게 할 수 있는 공간들을 혹시 계획하는 곳은 없는지.
지금 음, 예, 현재는 아직 그 대체, 예, 대체하기는 좀 쉽지 않아 가지고서요.
없습니까? 음. 그러면은 이제 어르신들이 불편함을 좀 최소화할 수 있도록 좀 사전에 현장 설명이나 그런 안내문을 보내드려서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사전에 당부를 부탁드리고, 그리고 자료에 따르면 우리 중구 같은 경우는 관내 곤, 경로당 중 준공 십 년 이상 된 곳이 무려 백삼 개소에 달하고 있습니다.
예. 현장 설명, 예, 예.
노후 경로당의 신속한 개보수가 필요한 상황에서 어, 좀 전에 존경하는 김옥향 의원님도 말씀하셨지만 어, 구비로만은 감당할 수 없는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그린 리모델링 이런 사업들을 잘 활용하셔가지고 앞으로도 이렇게 국비 확보를 당부드리겠습니다.
예. 예, 그래서 이번에 그 시월 달에 시장님도 방문하신다고 그러셔가지고 시장님 방문하실 때 이런 사항들을 또 한번 건의 드리려고 저희 나름대로 준비하고 있습니다.
네네. 네. 네, 그래서 뭐 연계해서 예산을 잘 확보하시고 노인복지에 쾌적한 환경을 마련하는 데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잘 알겠습니다.
어, 네, 그리고 본 의원이 노인복지과를, 노인장애인과를 살펴봤더니 이번에 장애인 관련된 사업들이 많이 증액이 됐더라고요.
예.
그리고 신규 사업도 늘어나고, 그죠?
예. 예, 예.
어, 그런 만큼, 어, 불용액이 좀 남지 않도록, 어, 사업을 잘 진행을 해주시고, 그리고 또한 이제 증액이 단계, 이게 올, 어쨌든 증액이 됐잖아요. 그래서 단년도에서 증액이 머물지 않고 그 이후에 뭐 유지 관리라든지 실효성을 좀 꼼꼼히 잘 챙기셔서, 어, 좀 이런 부분들을 체크를 해주시고, 그리고 신규 사업도, 어, 설치하는 그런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? 어, 기저귀 네네, 그런 부분들도, 어, 이후에 유지관리나 실효성을 잘 챙기셔가지고 관리가 잘 될 수 있도록 당부를 부탁드리겠습니다, 국장님.
예, 예. 예, 예. 잘 알겠습니다.
네, 답변 감사드리고 질의를 마치겠습니다.
예, 예.
네, 김선욱 의원 수고하셨습니다. 더 질의하시면 계십니까? 그 국장님, 그 경로당 부분에서 매입이나 신축만이 어, 전부는 아닌 것 같고요.
예. 예.
그 리모델링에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활용도를 높여가지고 사용했으면 좋겠고요.
예, 예.
또 네.
옳으신 말씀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그 그린 리모델링 그것도 지금 스물여덟 개 컨설팅 신청하고 있- 단계적으로 뭐 금년에는 다섯 개가 반영됐지만 매년 조금씩 그렇게 반영해서 리모델링 하는 쪽으로 이렇게 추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네. 그렇게 하시고 이제 보면 앞전에도 우리가 여러 군데를 신축으로 했지만 또 하고 나니까 또 어르신들이 어, 아쉽다. 저층만 있으니까 사용도가 좀 떨어진다. 그런 불만도 많이 있고 그래서 앞으로 좀 신중히 하고요. 그 금성백조도 예산을 성립시킨 지금 성립을 시켜놨잖아요. 그러니까 빨리 저기 매입을 해가지고 빨리 처리할 수 있도록 당부드리겠습니다.
예, 예. 예, 예, 알겠습니다.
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노인장애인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예비심사를 마치겠습니다. 노인장애인 과장 및 직원들께서는 업무에 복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여성아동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예비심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? 김옥형 의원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김옥향 의원입니다.
예, 예.
국장님, 사업명세에서 삼백오십일 쪽 설명자료 십구 쪽입니다. 만 이 세 어린이집 필요경비 지원 사업에 대해서 질의하겠습니다.
아, 예, 예.
네, 본의원이 제이 회 추경, 추경 예산 심사 시에 지적했듯이 한 달에 삼만 원 정도의 지원으로 그 어린이집 그리고 학부모님들의 만족할 수 있는 지원 효과가 있다고 보여지는지 혹시 답변해 주시겠습니까?
예, 저희가 이제 추경, 이해 추경 때도 이제 말씀 예산 편성해가지고 보고를 드렸는데요.
네.
그 지금 그 이후에 어, 저희가 금년 유월 말에 그 보건복지부로 사회보장제도 신설 협의 완료했고요.
네.
어, 팔월 달에 그 어린이집 원장님들 대상으로 현장 설문조사를 어, 전체적으로 시행해가 백네 개 어린이집 중에 구십육 개소를 이렇게 받았습니다.
네.
그 이제 그 설문조사 받았고 또 그 받다 보니까 그 어린이집 연합회 측에서 어, 특성화 비용이 필요하다라는 정책 그 저희한테 제안까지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아, 불가피하게 다시 이렇게 어, 삼 회 추경에 반영하게 됐고요.
네. 네. 네.
지금 비근한 예로 그 이제 그 동구 같은 경우도 지난번 일 회 추경 때 그 필요경비 칠만 원이 반영됐더라고요. 분기별로 지원하는 거지만. 그래, 예?
몇 세요? 몇 세?
이 세, 이 세요.
이 세 기준에서.
예, 예. 그 칠만 원씩 분기별로 지원하는 게 반영돼가지고 이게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뭐 구청장님 정책건의 내용에 올라갈 정도로 구마다 사실은 다 필요성은 공감하고 현재 제일 공감하는 분들이 이제 어린이집 운영하고 있는 원장님들이 이제 제일 또 공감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불가피하게 다시 올리게 됐습니다.
그렇다면 이제 지난 추경 예산 심사 중에도 어, 심도 있는 논의를 통해서 향후 시비를 어, 지원받아 추진할 것을 좀 당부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동일한 사업을 또 이렇게 예산 편성한 부분에 대해서 어, 의회를 무시하지 않나 좀 어, 유감입니다, 국장님.
예. 전, 전혀 무시하는 건 아니고요. 저희가 이제 그 전에 이해 추경 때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설문조사라든지 뭐 미, 저 원장님들 의견이라든지 이런 게 받은 게 전혀 없이 일방적으로 이렇게 올리면 어떡하냐 이렇게 이제 걱정 지적을 해주셔가지고 뭐 이제 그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저희가 예,
음, 음, 예. 그렇다면 국장님, 이제 지금 아까 말씀 답변하시기를 그 어린이집 원장들을 대상해서 백네 개소에서 아니, 구십육 개 어린이집이 설문지를 제출했다고 해주셨거든요.
예, 예.
네. 그렇다면 학부모님 대상으로는 설문조사를 해보셨습니까?
그 이제 어린이집 원장님들 상대로 하면 어린이집 쪽으로 학부모님들이 민원을 제기한 내용을 저희가 수렴한 게 있습니다. 그게 왜냐하면 이제 어 삼 세까지는 필요경비 십만 원, 뭐 저기 뭐야 오 세 이상도 칠만 원씩 이렇게 주는데 왜 이 세만 필요경비를 안 주냐, 이거를 어린이집 쪽에다가 이제 이렇게 거기서 달라고 그러니까 그쪽으로 항의를 한 케이스가 많았다고 이렇게 설문조사 결과 나왔습니다.
아니, 그렇다면 학부모를 지원하는 예산임에도 불구하고 의견 수렴은 그 이제 어린이집 원장으로, 원장을 대상으로 했다는 자체가 좀 모순이 있다고 생각이 되고, 이제 본의원도 어린이집 그리고 학부모에 대한 지원이 어, 필요하다고 저 본인도 공감하거든요.
예. 예.
필요성을.
예, 예.
어, 다만 월 삼만 원 정도의 현금성 지원은 신중해야 하고 큰 효과는 미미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.
그런데 이제 그 지금 뭐 의원님 말씀하신 부분을 보면 저희가 학부모 상대로 한다는 게 그런 그 전체적인 현황이나 정보도 사실 없어요.
음.
그 학부모님들은 개인정보 때문에.
그러니까 이게 원장님들의 의견인 거지.
아니 그래서 원장님들이 그 형평성을 가지고 논하시거든요. 그게 뭐냐면 필요경비 자체가 왜 세 살까지만 주냐, 두 살은 그럼 왜 안 주냐 이렇게 하니까 원장님들이 어려운 거죠.
음. 네.
이제 그런 민원을 저희가 설문조사하면서 받은 거예요.
국장님, 저기 어린이집 원장이나 학부모들이 아니 왜 우리는 안 주냐면 다 주는 건가요?
예.
예산이 그건 아니잖아요.
아니 물론 이제 그런 건 아닌데요.
네, 네.
지금 이 이렇게 실제 아이를 키우는 현장에서 아니면 그 아이를 키우고 있는 부모님 입장에서 그 교육의 질이라든지 아니면 꼭 필요한 그 특성화 교육을 어차피 다 하고 있는데 이 비용을 좀 일부라도 지원해 주는 게 맞지 않겠냐 이런 그 뜻이 있으니까 그거를 저희가 좀 반영해 보려고 그러는 거죠.
음. 음. 아니, 예산이 많다면 삼십만 원 드리면 어떻겠어요.
예.
아이들 요즘 키우기 힘든데. 아니, 오, 삼만 원이 아니라 한 십만 원씩 드리세요. 예산 편성하세요.
저는 지난번에
본의원은 그렇게 건의하고 싶어요.
아니 저는 지난번에 저기 그 아, 제가 설명드릴 때 정말로 의원님 이런 거 이런 거 많이 해야 된다고 그래서 정말로 아이고 내가 잘했구나.
예. 응. 네. 왜 삼만 원만 하셨냐고. 한 삼십만 원 편성하시지. 네, 알았고요.
예.
학부모를 대상으로 어떤 지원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좀, 어, 폭넓은 의견 수렴을 좀 실시해 주시기를 좀 당부드리고, 어, 여성가족과 질의를 마치겠습니다.
예. 예.
감사드립니다.
예.
그럼 수고하셨습니다. 더 질의하시는 분 계십니까? 김선옥 의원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김선옥 의원입니다.
예. 예.
어, 사업명세서 삼백오십 쪽, 설명자료 십사 쪽 국공립 어린이집 확충 사업에 대해서 질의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총 다섯 개소의 국공립 어린이집이 확충된 걸로 보입니다. 국장님, 그쵸?
예, 예.
네, 공동주택 관리동에서 세 개소가 이미 확정되었고, 그리고 여기에 장기 임차 두 개소, 가정 어린이집이 선정된 걸로 보입니다.
예, 예.
맞죠?
맞습니다. 예.
네. 특히 양, 장기 임차 국공립 전환이 작년에 이어 올해도 두 개소나 선정이 된 부분은 되게 긍정적으로 평가를 합니다.
예.
그리고 담당 부서에서도 노력을 기울인 것으로 보이고, 어, 국장님께서도 함께 쓴 직원들에게 그런 노고를 충분히 반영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
어, 그리고 또한 자료를 보면 이제 중구 관내 국공립 어린이집 전체가 백사 개소 중 삼십 개소를 차지하게 됐습니다.
예. 맞습니다.
네, 향후에 국공립 어린이집이 더욱 확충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, 어, 이런 부분은 보육의 공공성 강화 측면에서 바람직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, 국장님. 근데 다만 좀 안타까운 거는 어, 전에 본 의원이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국공립 확충이 늘어날수록 상대적으로 경제력을 잃고 있는 폐원위기 어린이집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?
예.
민간이든 가정이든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대책도 함께 고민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혹시 그런 뭐 대책이나 대응책이 이런 한 부분들이 혹시 있습니까?
그 이제 운영비 쪽으로 말씀하시는 거죠?
뭐 전반적으로 뭐 운영비든 뭐 사업이든 뭐 어, 계획한 부분이나 생각하고 계신 부분들이 있는지.
예, 예. 그 조금 전에 의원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희가 이제 국공립 어린이집 확충하는데 주력하고 있고요.
네.
그렇게 해서 좀 그것을 숫자를 지금 뭐 이번에도 여기 표시는 안 됐지만 어, 장기임차 쪽으로 지금 두 개만 여기 센트럴파크하고 예원만 나와 있지만 사실은 이번 달에도 민간 어린이집 네 군데를 이렇게 또 어, 정책 심의를 했습니다.
아, 아, 네네.
보육정책위원회에서.
어떻게 좋은 결과가 나왔나요?
그래서 뭐 다 예, 저, 저희가 이제 일단 그렇게 해서 올리고 있고요.
음, 음, 네네.
어, 그러고 잘 아시겠지만 저희 예산서에도 나와 있지만 지금 음, 시구 매칭 사업으로 한 구 대 일 정도로 어린이집 그 반별 운영비 지원하는 게 있거든요.
그래서, 네네.
그 반당 한 십오만 원씩 해서 최대 열 개 반이니까 한 백오십만 원까지 이렇게 전체 예산은 한 십억 정도 되고요.
음,
그거는 이제 전체 반별 운영비이기 때문에 제가 그런 보육정책위원회 할 때도 원장님들한테 이렇게 물어보고 그러니까 그게 큰 도움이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
음, 네네. 그래서 그런 부분들 뭐 매칭해서 내려오는 사업들이지 않습니까?
예,
그래서 그런 사업들도 잘 지원이 될 수 있도록 신경을 많이 써주시고, 그리고 좀 운영이 잘 안 되는 좀 폐원 위기에 몰린 어린이집에 대해서도 좀 지원이나 뭐 교육이라든지 컨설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그런 부분들도 한번 어, 뭔가 대안책을 세워주면 좋지 않을까.
예,
뭐 잘 되고 있거나 국공립을 더 많이 확충하는 부분도 당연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런 좀 폐원위기에 몰리는 그런 어린이집을 위해서 할 수 있는, 뭐 위기에 몰려 있지만 아이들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.
예, 예,
그래서 좀 좋은 환경이라든지 좋은 그런 부분들을 할 수 있게 뭐 컨설팅 또는 뭐 교육 등을 통해서 좀 환경이든 교육이든 개선될 수 있도록 그런 부분들도 있는지 잘 살펴봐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.
예. 음, 예, 알겠습니다. 잘 검토해 보겠습니다.
네, 그리고 예산서 삼백오십, 사업명세서 삼백오십일 쪽, 설명자료 십팔 쪽, 십구 쪽. 좀 전에 이제 존경하는 김옥향 의원님께서 질의하셨던 음, 어린이집 이 세반 필요경비 지원, 그리고 어린이집 유아교육비 지원 사업에 대해서 질의하겠습니다.
예, 아, 예,
음, 이외 추경 때도 본의원이 뭐 다양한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 어린이집 같은 경우는 유아교육비 필요경비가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.
예, 예,
네, 만 삼 세에서 만 오 세 아이들도 어, 지금 하고 있는 필요경비가 지원이 되고 있는 상태인데, 어, 그런 특별활동을 만 이 세도 만 삼 세에서 만 오 세 수준 아이들과 똑같이 거의 백 퍼센트 특별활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
예,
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에서 어린이집 유아교육비는 지원이 되는데, 어, 어린이집 만 이 세 아이들 같은 경우는 지원이 되지 않는 상태라서 너무, 어, 마음이 아프고, 또 그리고 동일한 부모님들께도 좀 형평성 부분에도 좀 문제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아까 뭐 국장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뭐 대전시나 뭐 광역 보조 재원을 연계해서 받으면 너무 좋을 것 같기는 합니다.
예,
그리고 뭐 협의체에서도 어, 각 구에서도 만나면 요거, 요 사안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시고, 어, 제안도 많이 하셨다고 들었습니다. 맞습니까, 국장님?
예, 예.
음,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이게 일 인당 삼만 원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엄마들 입장에서는 일 년에 삼십육만 원이 지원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예, 그렇죠. 예, 예, 맞습니다.
그래서 우리 중구 같은 경우는 지금 지방 소멸 위험과 그리고 초고령화가 지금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, 저희 중구 같은 경우는 가장, 음, 선두에 달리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영유아 지원의 구재원을 좀 선투입을 해서 좀 가계 부모님들의 가계 부담 경감이나 또 보육 환경 개선에 좀 또 그리고 이 거-, 어, 정주 여건을 강화할 수 있는 좀 선순환의 기회가 지원이 돼서 됐으면 좋겠고, 어, 그리고 계속 오개고 뭐 청장님들이 뭐 협의회에서 계속 안건으로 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대전시나 광역 보조 재원 연계를 적극적으로 추천해서, 어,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, 국장님.
예, 예.
국장님 생각은 어떠십니까?
저희도 이제 그 뭐 구청장님 정책 제안도 내고 그러지만 저희도 시장님 오셨을 때 다시 한번 또 그 부분까지도 건의 말씀드리고요.
네. 네네. 네.
저희 실무선에서도 한번 접촉을 해서 그쪽 시 과장님들이나 이렇게 실무선에서 할 수 있는 부분과 또 이분들한테 건의할 수 있는 부분으로 구분해가지고 최대한 노력을 한번 하겠습니다.
네네. 좀 적, 네네. 네, 그래서 이십육 년도에는 좀 지원이 될 수 있는 방향이 될 수 있도록 좀 적극적인 노력을 부탁을 드리고, 그리고 본의원이 매번 국공립 확충과 더불어서 다양한 보육 지원 방안을 병행해 달라고 당부를 드렸었습니다.
예.
어, 뭐 이번 그 필요 경비도 그 대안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, 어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좀 다양한 보육 지원이 방안이 될 수 있도록 당부를 드리고, 그리고, 어, 삼 회 추경 예산을 보더라도 경로당과 관련된 어르신 지원 예산 같은 경우는 많이 크게 지원율이 늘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그런 부분을 보면 좀 안타까움이 있고, 어, 비록 구비로 시작되는 사업이지만 이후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이 연계 그리고 대전 오 개구 공동 건의를 재추진하셔서 노력을 해주셔서, 어, 될 수 있도록, 어, 당부를 드리겠습니다.
예, 예. 예. 예, 하여튼 최대한 노력해 보겠습니다. 예.
네, 네, 어쨌든 답변 감사드리고 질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김선옥 의원 수고하셨습니다. 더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?
질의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여성아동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예비심사를 끝으로 주민복지국 소관 이천이십오 년도 제삼 회 추가경정예산안에 대한 예비심사를 마치겠습니다. 주민복지국장 및 관계공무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위원 여러분, 오늘은 이상과 같이 의사일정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. 당위원회 제이 차 회의는 구월 십팔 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에 개의할 예정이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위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산회를 선포합니다.